자료형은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다루는 데이터의 유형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사용을 하는 숫자나 글자 이런 게 다 자료형이에요. 하지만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는 그런 거 말고도 뭐 리스트, tuple, dictionary 등등 자료형이 많아요. 심지어 참 거짓도 자료형이 되거든요. 그럼 먼저 사람에게 가장 익숙한 숫자와 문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숫자는 이런 거죠. 뭐 백, 일, 뭐 마이너스 일, 영, 그리고 소수점이 있는 뭐 삼 점 일사 이런 게 다 숫자입니다. 근데 파이썬에서는 이런 게 유형이 나눠져요. 이렇게 여기 소수점이 없는 거는 정수형, 소수점이 있는 건 실수형. 이건 일반적으로도 그렇게 부르죠. 그런데 타입이란 게 있습니다. 타입을 볼 때는 대화형 쉘로 보시면은 더 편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대화형 쉘에서는 특별히 출력을 해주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치기만 해도 출력이 되잖아요. 타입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괄호 안에 넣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프린트랑 똑같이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타입 안에 우리가 알고 싶은 데이터를 넣으면 돼요. 일, 이, 삼 넣으면 이렇게 int라고 나오죠. 이거는 integer의 약자예요. 정수라는 뜻이고요. 영도 똑같습니다. 마이너스도 똑같이 int가 나옵니다. 그러면 소수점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나오나? 자, 이거는 float가 나왔어요. 이거는 실수입니다. 그런데 파이썬의 경우는 자, 이렇게 여기서 덧셈, 뺄셈 이런 걸 할 수가 있죠. 실수랑 정수를 더해도 문제없이 계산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숫자 자료형은 우리가 아는 계산이 다 가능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덧셈이 가능하면 당연히 뺄셈도 가능하고요. 곱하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팔에 있는 요런 별 표시 있죠? 요걸로 해서 당연히 곱하기가 가능하고, 나누기, 나누기도 이렇게 물음표랑 같이 있는 슬래시 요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나누기를 하면은 요렇게 실수로 나와요. 그냥 십이 아니라 십 점 영. 이게 육 나누기 삼을 하면은 이가 아니라 이 점 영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칠 나누기 이를 하면은 자, 삼 점 오가 나오죠. 그런데 칠 나누기를 할 때 슬래시를 두 번 하고 이를 해볼게요. 똑같이 이인데 이번엔 삼만 나왔습니다. 요렇게 뒤에 소수점 자리는 빼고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아까 백 하고 슬래시 두 개 하고 십을 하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십 점 영이 아니라 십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정수 부분만 나오잖아요. 그럼 남은 거를 구하는 것도 있습니다. 칠에다가 똑같이 이로 나누는데 이렇게 하고 이 엔터를 치시면 일이 나와요. 자, 이거 왜냐면은 나누면 여기선 삼이 나왔잖아요. 그럼 결국에 일이 남아있으니까 그 일이 여기서 반환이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도 삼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이 나오고요. 이렇게 나머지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제곱도 물론 가능합니다. 제곱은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의 세제곱해서 팔이 됐죠. 자, 이런 거는 보통 많이 사용을 하던 겁니다. 사실 이렇게 대부분 뭐 이런 것들은 사용을 안 하더라고 하더라도 곱셈, 덧셈, 뺄셈, 나눗셈 정도는 대부분 알고 계시죠. 이렇게 컴퓨터로 계산할 때도. 나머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사실 엄청 많이 사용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꼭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많이 말씀을 드릴 건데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프로그래밍은 외우는 게 아닙니다. 외우다 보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결국에 모든 문법을 다 익히고 외울 수도 없어요. 저도 많이 사용 안 하는 거는 어, 이런 게 있었는데 뭐였지 하고 검색을 해서 사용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걸 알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한다라는 그런 흐름을 익혀야지, 외워가지고 적용을 하는 이거는 그런 공식이 있는 게 아닙니다.